바이에른 뮌헨이 새로운 감독 밑에서 이제 전 포지션에 개혁을 한다. 이게 지금 이적 시장에서의 바이에른 뮌헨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기조인데, 현재 센터백 라인도 교체가 하나 필요해요. 계속 이 요나단 타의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나단 타와 원칙적으로 구두 합의에까지 도달했다. 그러나 이게 반드시 영입이 된다는 의미는 아니다. 왜냐면 바이에른 뮌헨과 레버쿠젠 사이에는 구체적인 대화가 아직은 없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 현재 이 요나단 타 쪽에서는 떠나고 싶어하고 레버쿠젠은 남기고 싶어한다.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요나단 타를 바이에른 뮌헨이 원하고 있고, 그리고 요나단 타도 팀을 떠나고 싶은 마음이 어느 정도는 있고, 지금까지 나온 기사에 의하면 반면에 레버쿠젠은 잡고 싶어한다. 이건데 일단 바이에른 뮌헨이 센터백을 또 영입하면 김민재, 더리흐트, 우파메카노, 다이어 요 4명의 센터백에 요나단 타까지 영입을 하면 너무 센터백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요나단 타를 영입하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는 바이에른 뮌헨이 센터백을 한 명 내보낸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콤파니 감독이 오기 전부터 바이에른 뮌헨 쪽에서 계속 어떤 기사가 나왔냐면 누군가 한 명은 센터백에서 나갈 것이다. 키커즈에서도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바이에른 뮌헨이 노리고 있는 건 스트라이커 한 명, 윙어, 홀딩 미드필더, 그리고 이제 알폰소 데이비스가 떠나면 레프트백, 그리고 현재 바이에른 뮌헨이 요나단 타를 원하고 있지만 한 명의 센터백이 떠나는 경우에만 영입을 할 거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이제 어제부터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센터백 한 명이 떠난다. 근데 그 중에서 우파메카노가 가장 유력한 판매 후보다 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파메카노가 현재 계약 기간이 2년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이제 우파메카노가 바이에른 뮌헨으로 온 다음에 실수가 좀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파메카노의 기대치보다 지금 우파메카노가 바이에른 뮌헨에서 못하고 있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김민재를 데려올 때도 우파메카노가 실수가 너무 많으니까 김민재를 데려온 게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 시즌에도 우파메카노가 실수가 많아서 더 이상 계약 연장을 하지 않고 이제는 우파메카노를 판매를 할 것이다. 그러면 이제 우파메카노가 나갔을 때 믿을 만한 센터백이 더리흐트, 김민재 두 명이거든요. 사실 다이어가 지난 시즌에 잘하긴 했지만 다이어는 지난 시즌에 영입했을 때 애초에 한 세 번째, 네 번째 요 정도 센터백이었고, 그리고 다이어가 콤파니 감독이 추구하는 공격적인 축구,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이 원하는 조금 더 라인을 올리는 축구에는 맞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투헬 감독이 결국에 바이에른 뮌헨에서 떠나게 된 이유도 라인을 올리는 축구를 바이에른 뮌헨은 구단이 하고 싶은데 투헬 감독이 계속 그게 안 되니까 내려서는 축구를 해서 어쨌든 다이어가 거기에 대한 수혜를 좀 보고, 그런데 바이에른 뮌헨 구단에서는 이거를 좋게 보지 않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다이어가 다음 시즌에 주전 경쟁에서 그렇게까지 유력한 후보가 아니에요. 그러면 우파메카노가 나갔을 때 김민재, 더리흐트만 남으니까. 그리고 이제 스타니시치도 있는데 스타니시치는 센터백과 풀백을 오가면서 약간은 멀티 자원으로 좀 분류가 돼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지금 풀백 자리도 마즈라위가 나가거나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영입해야 될 위치가 많기 때문에 지금 스타니시치를 풀백으로 쓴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센터백 자리에는 우파메카노가 나가면 김민재, 더리흐트, 그러면 요나단 타를 영입해서 센터백의 depth를 늘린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지금 요나단 타가 만약에 온다면 누군가 한 명은 나가야 된다. 그거는 우파메카노가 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 그리고 애초에 지금 센터백의 판매 얘기를 할 때 김민재는 플라텐버그가 얘기도 하지 않아요. 이 이제 얘기를 읽어보면 우파메카노에 대한 제안이 들어오면 기꺼이 대화에 응할 것이다. 판매 대상에 올려놨다. 그리고 다이어는 이제 다이어에 대한 이제 나갈 것이냐 말 것이냐 요 얘기도 나오니까 다음 시즌에 다이어도 일단은 남길 것이다. 그리고 더리흐트도 확실히 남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더리흐트는 지금 현재 바이에른 뮌헨 내에서 신뢰도가 높은 선수 중에 한 명이다. 근데 김민재 얘기는 안 해요. 안 한다는 건 김민재는 다음 시즌에 거의 무조건 같이 간다는 뜻이죠. 김민재 선수는 애초에 이적료도 비쌌고 계약 기간도 많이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는 애초에 판매하기도 어려운 자원이고, 김민재 선수가 이제 마지막 후반기에는 좀 안 좋았지만 전반기 중반기까지는 나쁘지 않았었기 때문에 이제 김민재를 내보낼 상황도 아니고 내보낼 이유도 지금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김민재 선수가 요나단 타가 온다고 해서 나간다 이렇게는 볼 수가 없고, 다만 요나단 타가 온다면 이제 센터백 라인은 어떻게 경쟁이 될 것이냐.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될 거잖아요. 이제 왼쪽에 김민재, 오른쪽에 더리흐트, 요 라인이 될 겁니다. 우파메카노가 나가면 이게 주전 라인이 되겠죠. 근데 여기에 요나단 타가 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김민재 입장에서 보자면 요나단 타가 왼쪽 센터백을 볼 수 있을 것이냐, 이 생각을 해야죠. 그러니까 요나단 타가 오른쪽 센터백이냐 왼쪽 센터백이냐 요거에 따라서도 이제 김민재의 주전 경쟁이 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즌에도 김민재가 처음에 왔을 때 김민재, 우파메카노, 더리흐트 요 세 명 중에서 왼쪽 센터백을 본인의 주 포지션으로 할 수 있는 선수가 김민재뿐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김민재 선수가 이번 시즌 초중반까지 계속 나왔던 게, 물론 이제 우파메카노와 더리흐트가 부상도 있었지만 김민재가 왼쪽 센터백에 있고 우파메카노와 더리흐트가 조금 더 오른쪽에 가까우니까 이렇게 조합을 짰던 거거든요. 근데 요나단 타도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본인의 베스트 포지션입니다. 물론 왼쪽에서도 뛸 수가 있는데 왼쪽에서는 거의 나오질 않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왼쪽에 나올 수 있느냐 없느냐 요것도 좀 봐야 되는데, 요나단 타를 콤파니 감독이 왼쪽 라인에서도 근데 쓸 수는 있습니다. 왼쪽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선수라서 이거는 바이에른 뮌헨으로 온 다음에 요나단 타가 얼마나 이 왼쪽 센터백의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느냐 요거에 따라서 또 김민재와 요나단 타가 왼쪽 센터백 자리에서 경쟁을 할 거냐 말 거냐도 정해질 것이다. 그런데 이제 요나단 타를 보면 이제 왼발을 김민재 선수보다는 자연스럽게 쓴다. 그러니까 왼쪽 센터백으로 나왔을 때 요나단 타가 그냥 왼발로 패스를 뿌려줄 때도 많고, 이제 패스를 조금 더 왼쪽에서 나왔을 때는 왼발을 통해서 좀 앞쪽으로 전개할 때 매끄럽게 가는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 센터백도 충분히 볼 수 있는 선수라서 왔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김민재랑 경쟁 구도가 충분히 나올 수는 있다. 그런데 이제 요나단 타가 기본적으로 레버쿠젠에서 우승을 했기 때문에 요나단 타가 엄청나게 뛰어난 센터백이냐 아니냐, 요 얘기가 또 있어야 되거든요. 이제 레버쿠젠에서는 당연히 이번 시즌 너무 좋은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그리고 요나단 타의 그런 능력도 충분히 발휘가 됐었죠. 그런데 요나단 타가 알론소 감독을 만나기 전까지는 실수가 굉장히 많았던 선수에 속해요. 판단력에 좀 미스가 나서 올라갈 때 너무 올라가다가 공간 나고, 공간을 커버하는 게 실수가 나오고, 요럴 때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요나단 타가 알론소 감독을 잘 만났다라는 평가를 좀 받는 선수죠. 그리고 이 요나단 타가 잘했던 이번 시즌 위치가 중앙 수비수거든요. 3백에서 중앙 수비수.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이 요나단 타의 그 문제점 중에 하나가 원래는 어떤 거였냐, 커버 공간이 넓을 때 이 공간을 상황에 맞게 커버하는 역할을 잘 못했어요. 그래서 독일 국가대표팀 때도 마찬가지였고 레버쿠젠에서도 사실 요나단 타가 공간이 너무 많아지면 커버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즌 알론소 감독의 전술에서는 5명의 수비 라인이죠. 그리말도부터 프림퐁까지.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요 프림퐁은 거의 공격수처럼 올라가요. 프림퐁을 그냥 공격수처럼 올리고 이때 코수누가 약간 풀백처럼 빠지면서 변형 3백을 좀 쓸 때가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요나단 타가 3백이 사용될 때 코수누가 빠지면 오른쪽으로 가고, 그리고 뭐 상황에 따라서는 뭐 그리말도가 올라갈 때도 있었어요. 그리말도가 올라가면 탑소바가 약간 왼쪽을 봐주면서, 그리고 탑소바가 아닐 때는 인카피에가 왼발 풀백을 볼 수도 있는 선수죠. 인카피에가 나오면서 타가 약간 왼쪽으로 빠진다거나, 이렇게 3명의 센터백이 있을 때 포백을 할 때보다는 본인이 커버해야 되는 범위가 줄어들면서 코스누가 움직이느냐에 따라 탑소바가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왼쪽 오른쪽을 번갈아가면서 움직여주는 플레이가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수비할 때는 결국에는 코스누와 탑소바가 다 내려와서 요나단 타가 이번 시즌에 잘했던 게 본인이 앞쪽에서 공격수랑 싸우는 게 아니라 앞쪽에서 코스누와 탑소바가 먼저 공격수랑 싸워요. 그 다음에 이제 공격수가 코스누나 탑소바를 돌파를 했을 때 중앙에서 쓸어 담는 역할을 하는 거죠. 직접적으로 부딪히지 않고. 근데 요 역할을 이번 시즌에 요나단 타가 잘했습니다. 그런데 바이에른 뮌헨은, 그리고 이제 그 콤파니 감독은 3백보다는 4백을 쓸 가능성이 높아요. 다음 시즌에. 이렇게 되면 요나단 타가 과연 좀 넓은 공간을 커버할 수 있을까? 만약에 김민재 자리에 나온다면 다음 시즌에 알폰소 데이비스가 남을지 안 남을지 모르겠지만 알폰소 데이비스가 떠난다고 해도 지금 얘기가 나오는 선수가 테오 에르난데스, 되게 공격적인 왼쪽 풀백을 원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왼쪽 풀백이 공격적으로 올라가 버리면 왼쪽 센터백은 넓은 공간을 커버를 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이 역할을 요나단 타가 과연 얼마나 잘 수행할 수 있을까? 이게 이제 김민재가 요나단 타가 왔을 때 경쟁 구도에서 지켜봐야 되는 포인트인 거죠. 그런데 이제 요나단 타를 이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체격 조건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공권이라던가 이제 몸싸움이라던가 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정말 좋은 선수예요. 애초에 체격 조건이 194cm거든요. 이제 김민재 선수가 분데스리가에 온 다음에 그 세리아에서는 분명히 김민재가 모든 공격수를 피지컬로 압도를 했는데 분데스리가에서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 1라운드에 퓔크루크가 이적하기 전에 그때도 1라운드에서 퓔크루크를 만났는데 김민재 선수가 약간 퓔크루크에게 밀렸어요. <laughs> 이제 그런 걸 보면 아, 분데스리가는 기본적으로 힘과 피지컬이 좋은 공격수들이 세리아보다는 많구나 이런 거였잖아요. 근데 이 분데스리가에서도 요나단 타가 몸싸움이 진짜 좋습니다. 그런데 이 요나단 타의 단점은 민첩성이 좀 안 좋아요. 이게 아무래도 체격 조건이 좀 크다 보니까 민첩성에 약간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리블러, 스피드를 위주로 하는 공격수를 만났을 때 그럴 때 문제가 생길 때가 많아요. 그래서 3백일 때 요나단 타가 좋다는 게 직접적으로 그런 dribbler를 만나는 게 아니라 왼쪽 오른쪽에서 탑소바라던가 코스누가 먼저 싸워주고 뒤쪽으로 약간 빠져있다가 요나단 타가 공격수가 뭐 탑소바를 제치고 들어올 때 커버를 해주면서 부딪히는 이런 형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요나단 타가 포백으로 나왔을 때는 바이에른 뮌헨에서 공간을 커버해야 되는 게 아무래도 레버쿠젠 때보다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약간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그런데 기본적인 스피드가 그러면 이 선수가 느리냐? 그건 아닙니다. 요나단 타가 스피드가 빨라요. 적당히 빠른 편도 아니고 꽤나 빠른 편이에요. 예를 들면 도르트문트의 쥘레를 생각하면 됩니다. 쥘레가 피지컬이 되게 좋잖아요. 근데 스피드가 빨라요. 그래서 풀백으로도 뛸 수 있죠. 요나단 타도 비슷합니다. 스피드가 빠른 편인데 민첩성이 좀 떨어지고 피지컬이 매우 좋고 그렇기 때문에 이 요나단 타가 이제 기본적으로 온다면 김민재 선수랑 이제 비교를 했을 때 뭐 떨어지는 건 아무래도 민첩성, 순간적인 스피드, 방향전환 이런 거에서는 김민재 선수가 좀 우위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요나단 타가 조금 더 김민재보다는 우위에 있는 것은 빌드업을 할 때 좀 찔러주는 패스들, 도전적인 패스 이런 것들은 요나단 타가 또 꽤나 잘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왼쪽 센터백으로 나왔을 때 왼발을 조금 더 김민재보다 편안하게 쓴다는 거, 그런 거는 이제 김민재 선수보다 우위에 있을 수도 있다. 그런데 어쨌든 이 요나단 타가 지금 바이에른 뮌헨에 있는 중앙 수비수들 있죠. 더리흐트, 김민재, 우파메카노 요 선수들이 보여줬던 가장 고점, 그 고점의 플레이들은 아직까지 요나단 타가 그만큼까지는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요나단 타가 김민재가 영입됐을 때 그때만큼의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고 오는 선수까지는 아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제 요나단 타가 이번 시즌 레버쿠젠에서 좋았던 건 사실이거든요. 좋았던 건 사실이기 때문에 왔을 때 어쨌든 경쟁은 다시 시작되는 거죠. 늘 김민재 선수도 말했지만 더리흐트, 뭐 우파메카노 등등 누가 있든 바이에른 뮌헨은 늘상 경쟁을 해야 되는 팀이다. 이렇게 김민재 선수가 얘기를 계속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나단 타가 아니라 지난 시즌에 다이어가 왔을 때도 김민재 선수가 다이어랑 경쟁을 했잖아요. 우파메카노도 마찬가지고. 그런 걸 생각을 하면 누가 오든 김민재 선수는 경쟁을 해야 되고, 그리고 요나단 타가 어쨌든 이번 시즌 좋은 시즌을 보내고 왔고 김민재는 시즌 막판에 좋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처음부터 김민재 선수도 이제 요나단 타가 왔을 때 경쟁을 좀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들고, 이제 뭐 간략하게 그 요나단 타가 어떻게 플레이를 했나, 이제 이 장면을 보시면 레버쿠젠이 3백을 쓰고 있거든요. 3백을 쓸 때 이 장면에서도 탑소바가 오른쪽 센터백인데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고 이제 오른쪽 윙백인 프림퐁이 가운데로 좀 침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탑소바가 올라갈 때 가운데 있었던 요나단 타가 살짝 이 탑소바 쪽으로 움직여줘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자연스럽게 포백이 되는 거죠. 탑소바가 오른쪽으로 빠지고 요나단 타가 약간 왼쪽으로 나오고, 그러면 왼쪽에 그리말도부터 포백이 형성되면서 이렇게 이제 3백과 포백을 변형적으로 만들 때 이 요나단 타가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포백의 한 자리를 맡아주는 형태거든요. 이런 이제 움직임을 이번 시즌에 요나단 타가 잘했고, 수비할 때는 그런데 다시 3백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센터백 라인에서 요나단 타가 가운데를 많이 벗어나진 않았습니다. 요게 이제 알론소 감독이 이 요나단 타를 잘 썼다는 거죠. 오른쪽에서 탑소바랑 드리블러 한 명과 경쟁을 하고 있고, 여기서 이제 돌파가 되면 이때 요나단 타가 가운데 있다가 이 공간을 커버하는 요 역할을 이제 이번 시즌 알론소 감독이 맡긴 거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이 요나단 타의 단점이 이렇게 공격수랑 1대1로 붙었을 때 요때의 민첩성이 좀 부족했어요. 이게 문제였는데 차라리 요나단 타를 약간 뒤쪽에 배치하면서 커버하는 역할, 요 역할로 쓴 거죠. 그리고 이 역할을 이번 시즌에 요나단 타가 잘했습니다. 이 장면도 보시면 3백이 있고 약간 뒤쪽에서 왼쪽 센터백이 싸워줄 때 요나단 타는 뒤쪽에서 자리를 지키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패스가 들어오는 순간 공격수랑 부딪히죠. 그리고 혹은 이제 만약에 여기서 돌파가 된다. 돌파가 되면 측면을 커버하러 나가는 이런 형태예요. 근데 여기서 가운데로 패스가 들어오면서 요나단 타가 공격수랑 이제 만나는 장면인데, 여기서 이제 요나단 타의 장점, 피지컬을 활용해서 부딪혀주고 여기서 볼을 빼앗는 이런 역할을 요나단 타가 이번 시즌 레버쿠젠에서 잘했었습니다. 알론소 감독이 추구했던 축구가 콤파니 감독이 추구했던 축구와도 어느 정도 유사점이 있잖아요. 빌드업적인 측면이라던가 아니면 라인을 올린다는 측면이라던가 이런 축구를 이미 요나단 타가 레버쿠젠에서 경험을 하고 왔기 때문에 요나단 타가 뭐 엄청나게 고점이 높은 선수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지만 충분히 김민재와 경쟁을 할 수 있는, 김민재뿐만 아니라 만약에 요나단 타가 온다면 김민재, 더리흐트, 요나단 타, 다이어까지 모든 선수가 아마 다음 시즌에 주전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계속 경쟁을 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애초에 감독이 바뀌는 시즌이다 보니까 처음부터 선수들을 다시 평가하고 내 전술에 맞는 선수를 좀 실험을 할 거라서 아마 김민재뿐만 아니라 바이에른 뮌헨의 모든 선수들이 다시 주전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경쟁을 좀 하지 않을까.